이른바 서울 상위권 대학에 얼마나 진학시켰는지 따지는 일은 교육의 서열화를 부른다는 지적이 크죠. 그래서 목포MBC도 뉴스로 다루는 일을 피해왔는데요. 작은 섬마을 학교가 공교육의 성공 사례로 꼽히게 된 반가운 소식이 있어 전해드립니다. 양현승 기자입니다.
서울대 건축학과에 합격한 신안 도초고등학교 장효석 군. 1학년이었던 2014년 비금고와의 통합으로 거점고등학교로 육성되면서 학교 시설공사가 한창이던 시절 척박한 땅을 다지고 건물을 올리는 모습에 반했습니다.
학교가 이제 1학년 때부터 증축 공사를 시작했는데 그때 이제 실제로 지켜보고 이 1학년 말쯤에 완공이 됐어요. 완공된 것을 한번 사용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건축학과를 가고 싶었습니다.
장군을 대학으로 안내한 학생부에는 공사 현장을 쫓아다니며 꿈을 키웠던 이야기, 건축 관련 책과 보낸 시간들이 빼곡히 적혀 있습니다. 도초고의 3학년 수험생은 70여 명, 취업 전선에 뛰어든 10여 명을 제외한 학생 전체가 이른바 서울 상위권 대학과 국공립대 등에 합격했습니다. 농어촌 학생 특별 전형이 아닌 학생부 교과 전형이 대부분. 학생들이 원하는 학과와 대학에 맞춰 3년 동안 1대1로 교사들이 꼼꼼하게 지도할 수 있는 시골 작은 학교의 강점을 제대로 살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가 농어촌이라고 하는 지역의 특징은 있지만 그 지역만의 특징을 가지고 전형에 넣은 것보다는 아이들의 진로하고 활동 위주의 학생부 맞춤형 교육이 오히려 더 전형에 더 걸맞았고.
공부 잘하는 학교로 점차 이름을 떨치면서 도초고는 재학생 4명 중 1명이 무틀 떠나 찾아오는 섬마을 학교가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